만약에 <clears throat> 유다가 예수님을 배신하게 될 자신의 운명을 거부했다면 십자가도 없고 구원도 성취되지 않았을 것이다. 유다는 어쩔 수 없이 자기에게 주어진 역할을 감당했다. 그러므로 유다는 악의 화신이 아니라 부정적으로 그리스도를 따른 제자다. 유다는 누군가는 해야 할 일을 이로 인해서 쏟아질 비판과 질시를 감수하고서 하나님의 뜻에 순종했다. 유다는 배반의 신비를 성취했다. 어떻게 들리시나요? 좀 이상하죠? 네. 유다복음에 나오는 내용이에요. 가룟 유다 복음이 1970년에 발견됐어요. 그래서 유다의 변명이다. 보통 이렇게 학계에서는 판단하고 있는데 가룟 유다 입장에서 나온 복음의 내용이죠. 과연 유다가 이랬을까? 만약에 이랬다면 아마 가룟 유다가 지금 성경에 기록된 것과 많은 신앙의 후배들이 자신을 배신자라고 낙인 찍은 거에 대해서 억울해하겠죠. 그럼 과연 가룟 유다가 그랬을까? 제가 마태복음과 요한복음을 좀 깊게 읽어봤더니 가룟 유다는 배신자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가룟 유다는 예수님을 의도적으로 팔아넘긴 자입니다. 마태복음 26장 14, 16절이죠. 가룟 유다라는 자가 대제사장들에게 가서 말하되 내가 예수를 너희에게 넘겨주리니 얼마나 주려느냐 하니 그들이 은 30을 달아주거늘 그가 그때부터 예수를 넘겨줄 기회를 찾더라. 직접 찾아가서 돈을 요구했습니다. 요한복음에 보면은요, 가룟 유다는 선한 척하는 물질 도둑이었다. 그렇게까지 나옵니다. 요한복음 12장 5절 6절이죠. 이 향유를 어찌하여 300데나리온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지 아니하였느냐 하니 이렇게 말하면 가난한 자들을 생각함이 아니요 그는 도둑이라. 돈궤를 막고 거기 넣은 것을 훔쳐감이러라. 요한한테 딱 걸렸어요. 유다는 제자단들의 생활비를 책임진 중책을 맡은 자였지만 그러나 그 공금을 몰래 몰래 뺏쓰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유다는 예수를 주라고 부른 적이 없고 선생으로만 대했습니다. 이게 마태복음에 나오는 건데요. 제자 중에서 한 사람이 자신을 팔 것이다 라고 예수님 말씀하셨을 때 제자들이 화들짝 놀랍니다. 아니, 누가 예수님을 팔어? 그러면서 주님 저는 아니죠. 주님 저는 아니죠. 이런 식으로 11명이 쭉 얘기해요. 그런데 유다만 랍비여 나는 아니죠. 그렇게 표현해요. 11명은 다 큐리오스, 주님이라고 표현했는데 유다만 랍비라고 표현해요.
마태복음 26장 49절에 보면은 예수에게 마지막 입을 맞춰서 예수를 팔아넘길 때도 그때도 랍비요 이렇게 말합니다. 마태복음에서는요, 예수님을 랍비라고 부르는 사람들은 다 적대자들이었어요. 그러니까 마태복음에서 유독 가룟 유다는 예수님을 랍비라고 불렀다 라고 하는 것은 유다의 영적 현주소를 적나라하게 폭로해주고 있는 거죠. 제자들은 예수님을 주로 믿고 따랐는데 바로 가룟 유다는 처음부터 그런 제자가 아니라 그냥 선생으로 대했다라는 얘기죠. 참 제자가 아니었다라는 것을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유다에게 있어서 예수는 선생이었지 유다의 주인은 예수가 아니고 돈이었습니다. 유다의 배반 동기가 무엇일까? 이거는 학자들 간에 여러 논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건 학자들이 여러 가지 많은 깊이 있는 연구를 했습니다만 제가 보기에는 마태복음하고 요한복음에 나와 있는 그런 돈과 연결되는 그 부분을 우리가 간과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물질적인 탐욕이 유일한 동기는 아니라 할지라도 주요한 동기 중에 하나로 작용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마태복음에서는 하나님과 맘몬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라는 게 마태복음의 가장 중요한 메시지 중에 하나거든요. 마태복음 6장 24절에 한 사람이 두 주인, 큐리오스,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니와 혹 저를 경히 여김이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 이게 마태복음의 가장 중요한 내용인데 바로 예수님이 큐리오스인지 재물이 큐리오스인지 둘 중에 하나를 택해야 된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마태복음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이거를 강력하게 얘기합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들풀도 입히시는 그 하나님이 모든 것을 채우실 것이다. 이것을 믿고 예수님만을 의지해야 되고 염려하지 말아야 된다. 이게 마태복음에서 강력하게 얘기하는 예수 정신이거든요. 그런데 돈 걱정으로 돈을 하나님보다 앞세우는 것, 두 주인을 섬기는 것인데 바로 이 두 주인을 섬긴 대표적인 인물 중에 하나가 가룟 유다였다. 유다는 예수님을 주님으로 섬긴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을 선생으로만 대했습니다. 주인이라고 하는 것은 주권을 인정하는 겁니다. 예수님에게 나의 예수님을 주권을 인정하게 되면 바로 내 전 생애와 전 영역을 그분에게 맡기는 거죠. 그런데 가룟 유다는 그것을 못했던 겁니다. 예수님 앞에 있으면서도 돈주머니를 꿰차고 앉아서 자기 마음대로 몰래 공금을 꺼내 쓰기도 하고 자신의 돈벌이만 더 깊이 생각했던 것은 아닌가. 가룟 유다는 겉으로는 예수의 제자였지만 속으로는 물질 제자였고 돈 제자였죠. 말 그대로 돈 제자입니다.
돈이 중심인 이 자본주의 세상에서 우리가 살고 있기 때문에 우리에게도 간혹 이런 모습이 내 안에 불쑥불쑥 드러나는 것은 아닌가. 예수님을 우리는 지금 선생으로 따르고 있습니까? 아니면 주인으로 따르고 있습니까? 두 주인을 섬길 수 없습니다. 예수가 주인이 아니면 그 자리는 물질이 차지하게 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물질을 위하여 예수를 믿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님만을 온전히 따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